일단 마피아 두 명을 먼저 뽑도록 하겠습니다.
아!
아, 마피아를 뽑습니다.
왜 내 머리카락 있어? 아 빨리 뽑아!
마피아를 뽑습니다. 기다려!
언제까지 뽑는 거야?
마피아를 뽑습니다. 마피아를 뽑았습니다. 마피아는 일어나서 두 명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
어 너야?
다시 숙여주시고요.
우리 잘해보자.
이제는 경찰을 뽑겠습니다. 경찰을 뽑겠습니다. 경찰,
나 경찰이 꿈이야.
경찰. 다음으로 의사를 뽑겠습니다.
나, 나 의사 되고 싶었어.
사람을 살 의사. 의사를 뽑겠습니다. 의사를 뽑았습니다. 날이 밝았습니다.
아, 야.
너 왜 이렇게 어색하냐?
웃음이 좀 어색해.
와 진짜.
긴장 오랜만에 마피아 하면 되니까 긴장이 되고만 그래?
긴장이 되구만. 아, 진짜 진짜 아닌데.
야 죽여.
진짜 아닌데.
죽이자.
죽여요.
죽이자.
네.
형 약간 형 반론할 시간 줘야지.
조슈아의 반론 시간을 갖겠습니다.
어 살자.
아니, 근데 왜 갑자기 마피아라고 생각한 거예요? 아 진짜로 아 진짜 아닌데 그래. 와.
알겠습니다. 모든 분들은 손을 들고 하나 둘 셋 하면
야, 나 약간 얘가 이상해. 얘.
네.
일단 한번 죽이지 말아볼래?
네, 일단 죽이냐 사냐.
일단 죽여. 아 잠시만 혹시 눈빛
오케이, 일단 이번 거부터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가라.
죽었습니다.
가라가.
밤이 되었습니다. 밤이 왔습니다. 네, 마피아는 일어나서 한 명을 죽여주시기 바랍니다.
너다.
한 명이 죽었습니다. 의사는 일어나서 한 명을 살려주시기 바랍니다.
야 자기 살리지 마라.
알겠습니다. 참 감사한 의사였습니다.
진짜 소름 돋는다.
이번에는 경찰이 일어나서 한 명을 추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찰은
범인은 너로 정했다.
날이 밝았습니다.
아, 자 누가 죽었을까?
아,
민규가 죽었습니다.
어.
민규 씨는
아니 왜냐면 민규 형이 아무 말 못해. 민규 형 아무 말 못해 이제. 형은 누구 같아?
우지 씨. 아니 마피아가 그 시민을 죽였는데 웃음이 굉장히 어색했어.
아 좀 어색한 것 같아. 이유지?
아니 아니.
나 오 이랬는데.
왜 오를 했을까? 놀라웠어. 왜 놀라웠을까? 너가 죽였으니까.
나 이때 약간 약간 둘이 이상하다.
어 나도 나도 형.
끝나자마자 갑자기 둘이 그러니까 이게 민규 딱 죽자마자 갑자기 둘이 갑자기 귓속말 딱 하더니
저는 호시 형이 좀 이상한 것 같아.
아 우리는 지금 서로 마피아가 아닌 걸
야.
어.
인지했어.
아니 근데 난 호시
왜 둘이 인지하는 거야?
그러니까 어떻게 되면 이렇게 표정이 있어.
이 형이 느꼈을 때 그냥 딱 그 숨소리 있지.
어.
숨소리는 어두 숙였을 때 진짜 둘이 마피아면 진짜 소름이다.
공기 공기야? 야 근데 진짜
진짜 소름인데 진짜
아니 아니 우리 근데 나는 나도 이상하게 도겸이 형 의견에 도겸이 형 의견에 한 표 던지는 게 우지 형이
아니 잘한다 애들 진짜.
어색해 지금 뭔가 어색해.
뭔가 이상해.
어색하다니까 진짜.
아 뭔가 이상해. 우지 형 알잖아 우리.
아 아는 사람으로서 말하는 거야.
어. 그러니까
지금 저 입꼬리가 싹 올라가는 게 저게 어색해.
그 그 여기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 이상한
야 어색한 거냐? 어이가 없는 거지.
누구를 죽이는 거죠?
우지 형.
우지.
반론 반론.
오케이.
잠깐만.
다 손을 들어주시고요.
잠깐만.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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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어, 어 뭐죠?
오케이 오케이 나 느낌 왔어.
아, 알겠습니다.
나 왔어. 소민이야!
아!
야야야야야.
왜 왜 왜 왜 왜?
야 봐봐 봐봐.
이랬을 때 굉장히 쿨했지.
어.
이거 내가 진짜 아니란 거야.
애들 잘한다.
이게 아니란 거야.
어.
근데 너 안 쿨했어. <laughs> 우지 형 죽이자 했잖아.
어.
죽이자가 가장 먼저 먼저 말한 애가 누군지 알아?
근데 얘는 어.
너.
얘야.
어?
그러니까 나는 나는 두 번째 단애가 먼저 얘기했어.
이 분위기 좀 이상한데?
아.
형이네.
진짜 아니 그냥 미안한데 호시 형 죽일래?
뭘 나야?
아니 그냥 너무 헷갈려 호시 형 때문에 진짜.
아, 잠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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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
근데 널 수도 있어.
진짜 호시 형 죽일래?
아 느낌 왔다 버논 형이야.
그지?
봐봐 지금 다 어수선 어수선 지금 다 어수선해.
맞아. 내가 분명히 난 명백한 난 명백한 시인데 나를 죽이려 했어.
근데 지금 이 형이 지금 이 형이 이 형 원래 이러지 않아. 버논 형 중재 잘 안 하거든.
맞아.
근데 갑자기 형이 어수선한데 찔리니까 그런 거야.
그러면 얘 죽이고 시민이면 우지 형 다음 죽이자.
어 그래 그래 한번 가보자 형.
어. 어.
쟤네가 왜 사회자야? 니네 둘이가 왜 그걸 좋아하는 거야?
아니 아니 나 진짜 버논 형.
아니, 우리 의견입니다.
아무 상관없어.
시민으로서
아 근데 그냥 버논 형 진짜 같아. 버논 형.
알았어 그럼 얘 죽여.
네 한번
그러면 이제 버논이의 반론 시간을 듣도록 하겠습니다.
나 근데 진짜 게임 더 오래 하고 싶어서 그런데 좀 살려주면 안 돼? 아 나 진짜 나 아니고
에이 이거
아 근데 약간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그냥 게임을 더 오래 하고 싶어 나 진짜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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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형 형 버논 형 맞아.
진짜 진솔하다.
형 나 진짜 맞아 나 진짜.
알겠습니다. 반론은 끝났고요. 모두 손을 들어주시고 오케이.
나 보노니 진솔함이 넘어갔어.
아니야 아니야.
하나, 둘, 셋.
아!
아, 살았습니다.
뭐야?
뭔가 둘이 경찰 아니면 의사인 것 같아.
약간 약간 이상해.
나는 아 그냥
너는
내가 보기에는
마피아는 절대 아니야.
그치 마피아 절대
얘가 자신감 호시가 자신감 있는 거는 얘가 마피아는 아니고
아니 아닌 거야.
어 맞아.
의사나 경찰 중에 둘 중 하나야.
어어어 어, 맞아 맞아 맞아.
얘도 얘도 자신감 있는 것 같아.
아
어, 시민은 아니야.
어 시민은 아닌 것 같아.
뭔가 뭔가 직책이 있다.
그럼 마피아 다음에 이제 호시 형 죽인다.
뭔가 있어.
그럼 의사는 호시 형이 살리겠지. 근데 마피아는 그 역발상을 해가지고 다른 사람을 죽이겠지.
잠깐 그럼 마피아 너야.
그래 너야니까.
나 뭐야? 잘 파악하고 있어. 너가 마피아야.
얘들아 재밌니?
잠깐만. 경찰은 경찰은 확인했을 거 아니야.
얘들아 재밌어?
그쵸?
근데 이제 시민을 보는 걸 수도 있지.
재밌어 보인다.
그냥 호시 형 죽이자.
그래, 형 일단은 시민 안
헷갈려 진짜.
아니.
죽였으니까 넘어가는 거 아니야?
심시 있는 거 알고 있는데 왜 계속 죽여?
어 그러니까.
그래.
아 누가 봐도 시민이라고 다 말하는데 왜 죽이려고 하는 거죠?
그래,
그니까.
그러니까 누가 봐도 시민이라고 하는 게 말이 안 돼 사실.
가보자.
아 틀렸어요.
왜? 왜 말이 안 돼?
틀렸어. 버논이 형이야.
오케이, 그러면은 버논이의 반론 시간 5초 더
뭐가 틀?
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
갖겠습니다.
아 진짜 아니고.
야 너무 진솔해. 아니 내가 보기에는 얘, 얘 진짜 아니니까 죽이잖아 그러면.
아 뭐 말을 해? 나 아닌데.
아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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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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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하나, 둘, 셋. 고개를 숙여주시기 바랍니다. 밤이 왔습니다.
아니라고.
마피아는 일어나서 죽여주시기 바랍니다.
뻔하리 뻔한.
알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의사는 일어나서 사람을 살려주시기 바랍니다.
의사야 잘 살려라.
의사의 힘이 큽니다.
제가 죽을 것 같습니다, 이사님.
알겠습니다. 경찰은 일어나서 한 명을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.
Police officer.
네, 고개 숙여주시고요. 날이 밝았습니다.
누가 죽었나요?
나야?
원우가 죽었습니다.
와, 야, 진짜 똑똑하다. 이 미국 속에.
아닌 것 같은데?
얘는 원래 말 안 하잖아.
아 원래 말 안 하니까 더 헷갈려.
아 그래 나 말해야 돼.
아, 아 난 저형 우지 형인데 느낌이 촉이 난
우지
야 내가 보기에는 얘들일 거야.
아니야 좀 가다 와도 왜 우리를 의심해?
어. 왜냐면 내가 내가 준이가 살짝 의심스러운데 뒤에서 모르겠는데 준이가 살짝 의심스러운데 얘기하니까 감쌌어. 근데 지금 마피아 두 명이 두 명이란 말이지 마피아는 두 명이란 말이지.
아니야 감싸는 거 아니야. 그냥 내가 느낀 거 마피아 아니야 진짜로. 그냥 그냥 이어져.
와 진짜 너무 뭐 뭐? 야, 야 서로에게 불신이 생기기 시작했어.
야, 이- 나 이상한 눈으로 보네 이제.
서로에게 서로에게 불신이 생기기 시작했어.
왜 그래 나 아니야.
그러면 우지 형 아니면 준영으로 좀 가볼까?
진짜 모르겠어. 미안 내가 말 실수했다.
내가 내가 솔직히 말해.
나 아니 나, 나 진짜 진짜 아니야.
내가 솔직히 말해.
나 죽이면 안 돼. 나 죽이면 안 돼. 나 아니야. 짜 죽이면 큰일 나.
말을 잘못했죠.
나 아니야.
좋다.
야, 야, 너, 너 의사지?
모르겠다.
아니야 아니야. 아니야. 나, 나 시- 몰라.
나 몰랐는데.
아 큰일 났다. 우지 형 나 죽이겠다. 우지 형 나 죽이겠다. 큰일 났다. 일단 도전은 해봐야 돼.
저 형은 뭔가 있는 것 같아.
나는 아니야. 나 진짜 나는 아, 나 아무것도 없어.
어, 쿱스 형 아닌 것 같아.
나는 진짜 그냥 선량한 시민이야.
쿱스 형 아닌 것 같아. 아, 우지 형 한번 가보면 안 되나? 진짜?
아, 무지가.
네, 그럼 우지의 반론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연기를 너무 잘하는 건지 뭔지.
솔직히 와 여기 아니야 나는 콕좀 같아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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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지
아니야.
나 진짜 아무것도 없어.
형이야 우지 형이야 우지 형 같아.
나 진짜 아무것도 없어.
우지의 반론 시간 5초 드리겠습니다.
솔직히 일단 생각을 해봐.
오케이 오케이 일단
사회자가 정한이 형이야.
음.
근데 나를 뭔가를 줬겠어? 직책? 나 진짜 아무것도 안 줬어. 그냥 이거 얘기할게. 진짜로.
얘들아, 얘들 둘 같다니까 진짜. 윤정한 약간 머리 머리 쓰는 거 잘 생각해봐.
형.
약간 재밌게 약간 둘이라 하거나 아니면 뭐 둘이라거나 뭐 약간 요 요런 케미 요런 요런 느낌의 케미가 얘는 무조건 머리에 써서 했을 거란 말이지. 중국에서 왔잖아 지금.
아 그래서 못 죽여야 내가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하고 왔는데. 어! 날 죽여야 돼.
중국에서 왔잖아.
주세요.
나, 나 믿고 나 믿고 우지 한번 가자.
나 아니야 믿어줘.
제가 진짜 잘해.
그래 그래 그래.
그거 근데 왜 얘를 믿어야 되는 거야?
알겠습니다.
나는 나는 디노 나는 디노.
그러면은 아, 뭐.
너는 그러면 누구인 것 같아? 하는 거야?
형은 누군 것 같아요?
아 솔직히 나는 아 근데 진짜 모르긴 하겠어.
아 우지 형이다.
솔직히 아까 나는 뭐 얘네가 나를 의심하긴 하는데 근데 얘네라고 하기는 애매하고 얘네도 너무 막 진솔하게 하니까 근데 솔직히 잘
아니야 나는 디노. 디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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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가보자.
아 둘이
모르겠어.
진짜 다수결로 하자 다수결로.
마피아구나.
우지 우지 형 죽일 사람.
그치?
아니야.
둘이 마피아.
우지 형 죽일 사람 다수결.
아 진짜 둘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
지금 약간 느낌 잡은 것 같아.
다수결.
진짜.
어?
우지 형 죽일 사람 손 들어봐.
세 명, 네 명.
됐어.
오케이. 다수결로 일단 우지의 반론을 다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는 진짜 근데 진짜 누군
5초 드릴게요.
이럴 때는 한 한 명 죽여야 돼.
아 근데 진짜 솔직히 나 아니거든.
어, 어쩔 수 없어. 이럴 때는 하면 죽여야 돼.
근데 내가 만약에 죽으면은 얘네 둘이가 이상한 거니까 얘네 둘이 뭐 신문을 좀 해줘.
좀 이상한데? 그니까 이때는 죽여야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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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
아 뭐 난 상관없어. 어차피 난 진짜 아니거든. 얘네 둘이가 나 죽이려고 하니까 어 신문해줘.
알겠습니다. 하나, 네, 하나, 둘, 셋.
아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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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.
살았습니다.
그거 차라리 죽이지 왜?
마지막 마지막 반론이 좀 진솔했어.
너 좀 조용히 해. 죽은 자리 죽은 자가.
마지막 발로.
아니 형 갈 거면 가지.
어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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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아 근데 아니 왜냐면
어, 갈 거면 가지. 왜? 죽여버려서!
아니 아니
쫄깃쫄깃합니다.
아니 아니 내가 말실수했는데 아 왜냐면 나 진짜 우지 형 같았거든. 아니 나 진짜 우지 형 같았어. 왜냐면 봐봐 우지 형이 우리 둘이 파악을 잘 못하는 사람이 아니야. 분석을 하고 잘하는 형인데 아무것도 모르겠다고 말하는 거는 그건 이유가 있어.
와 얘들은 누가 자,
자 나는 우지 형이 한 표만 더 걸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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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왜 도겸이한테 입 모양으로 우지라고 얘기하냐?
아 우리는 시민인 걸 아니까 서로.
어? 너 얘, 야, 야, 내가 어떻게 하지 봤어?
아니야, 호시요,
야, 잠깐만, 야, 내가 어떻게 하지 봤어?
어?
호시요.
내가 이거
나도 호시요, 호시요.
호시 형 가?
야, 느낌 왔어, 느낌
진짜
알겠습니다.
왔어.
여러분, 잠시만요.
그래 호시 형 가자.
호시의 반론 듣겠습니다.
야, 야, 진짜 너, 야, 봐봐,
느낌 왔어, 느낌 왔어.
아 왔어 왔어 왔어.
야, 진짜.
호시 형이야 호시 형이야.
오케이.
이 형 아니야.
호시의 반론 듣겠습니다.
야, 너 왜 도와주냐?
아니야 도겸이 형.
내가 눈을 봤어.
도겸이 형 도겸이 형.
아니야.
얘들아, 어, 조용히 해보라고.
웃지 마. 진짜 아닌데.
아니, 아까부터 처음부터 둘이서 지금
호시의 반론을 듣게.
내가 처음부터 제가 나섰던 처음부터 제가
날 왜 몰아가지고 갑자기? 나도 나는 진짜 마피아가 아니기 때문에 나는
저 진짜
한 번만 죽이자.
나는 해결하고 싶었어.
알겠습니다. 그러면 모두 손을 들어주시고요.
진짜 저도 오래 싶어요.
모두 손을 들어주시고요.
진짜 아니에요. 저 진짜 아닌데.
네, 하나, 둘, 셋.
진짜 진짜 아니죠.
아, 죽었습니다.
뭐야?
밤이 됐습니다.
아.
물고기를 숙여 다 숨겨주시고요.
어? 마피아 아니에요?
어, 아니에요. 마피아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.
나 아니라 했잖아 내가 어?
마피아는 일어나서 한 명을 죽여주세요.
나 죽이겠지. 의사야 나 좀 살려줘라.
알겠습니다. 의사는 일어나서 한 명을 살려주세요. 알겠습니다. 아, 의사 현명한 판단. 경찰은 일어나서 한 명을 확인해주세요. 네. <laughs> 알겠습니다. 아침이 밝아왔습니다. 에스쿱스는 죽었고요.
야, 야 경찰 경찰 누구야? 나, 나 소름 돋았거든? 경찰 누구야? 나 믿어 안 믿어? 그것만 말해.
믿어, 믿어, 믿어.
믿어?
우지 형 가자.
믿어 믿어.
가.
너 경찰이야?
아 씨.
우지 형 가.
네, 반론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솔직히 모압이야. 만약에 진짜 매- 만약에 내가 마피아였으면은 계속 날 몰았던 얘네를 죽였겠지. 쿱스 형은 단 한 번도 나를 의심한 적이 없어.
만약에 내가 마피아였으면 얘네 둘이 죽였겠지.
그러니까 죽였겠죠.
그러니까 죽이지 않았어?
그러면 의심을 받으니까.
어?
자 빨리 나 믿고 가봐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가봐 빨리.
모두들 손을 들어주시고요.
아, 그래, 마, 어, 어, 해. 해.
자 나 믿어 나 믿어 나 한 번만 믿어.
어차피 야, 그거 잘 생각해. 야, 그거 잘 생각해. 여기서 내가 사람이면 게임 끝나는 거야. 마피아 이기는 거야.
그쵸?
하나, 둘, 셋. 아.
맞잖아.
내가 말했지! 내가 말했지!
네네네.
이렇게 잘한다니까!
아 우지 형 진짜 와.
내가 말했지 얘 처음에 처음
왜냐면
아,
형.
조리종 하나야.
나 믿을래?
아니야 조리종 하나야. 너무
형 믿어봐.
얘 우지 형 죽이려 할 때
너무 믿어.
어.
얘가 아니 이게 있었어.
가자.
어.
아니야 진짜 아니야.
기다려보세요, 여러분.
아니야.
여기서 하나만 여기서 하나만
반론 듣겠습니다.
오케이 오케이.
난 맞는 것 같아. 어.
나는 너 믿었어. 그래서 죽였어.
그치.
여기서 하나만 봐.
어 믿었어.
봐봐.
진짜 믿었어.
어. 왜냐면 형이 날 안 지목하면 지금 형 나 경찰인 거 알지?
알지. 네가 이
뭔 경찰인 거 아는 거 같은데 지금 형이 나를 나를 안 따르면 분명히 형이 마피아는 거 의심을 하게 돼.
잠깐 얘 뭐야?
아니야.
아 나 진짜 궁금해. 얘 뭐야?
들어봐, 들어봐.
야 얘 좀 알려줘. 야 얘 한마디 한마디도 안 해.
들어봐, 들어봐.
얘 방청객이야?
네,
네, 반론.
나는 진짜 몰라.
가겠습니다.
진짜 몰랐어. 너 말 믿고 죽였어.
오케이.
진짜로 나는 준이 형 같아.
알겠습니다. 일단 손을 들어주시고요.
아니야. 일단은 너는 경찰는 거 나도 뭔가 그 경찰 거 같아. 그래 둘 중 하나는.
야 명아 봐봐. 나 나 처음에 우지 형 바로 마피아라고 지목했지.
그러니까
그럼 준이 형.
내가 마피아 팀이었으면 지목했을까?
그럼 준이는 왜 나야?
아니야, 형이야.
어, 명호홀로 하겠습니다.
아니야 진.
일단 하나, 둘, 셋. 네, 마피아 승.
얘 마피아?
사회자는 마피아 편입니다, 여러분.
방청객 아니었어. 우와.
야, 야, 나 얘 때문에 죽었다. 얘가 나 죽을 것 같아 의사 살려줘 이래가지고 얘 살려줬거든. 내가 죽었어.